우선 fx에서 코사인 안에 들어있는 저 식을 gx라고 이름을 좀 지어봅시다. 그럼 gx는 얘는 정의역상에서 어떻게 생긴지 알 수 있죠. x로 묶고 x 더하기 루트 3, x 마이너스 루트 3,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3, 0 되는 게 뿔마 1이니까 뭐 g1은 마이너스 2고 g의 마이너스 1은 플러스 2고, 이거 가지고 gx 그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마이너스 루트 3에서 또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될 텐데, 이 값이 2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고 뭐 여기는 마이너스 1, 이런 그림이죠, gx가. 자, 그러면 얘가 gx를 그린 거라면 어디 있나요? 여기다가 파이 a를 곱한 요 부분 전체 식은 어떻게 생겼을까? Y는 파이 a의 gx. Gx는 최대치가 2입니다. 그 다음 a는 자연수로 했고, 그러면 최대치가 2고 자연수인 2a 파이까지 얘가 올라가는 형태로 생각할 수 있죠. 코사인에 들어갈 입력값이 이렇게 생겼을 텐데, 마이너스 루트 3, 얘는 0, 루트 3, 얘가 2a 파이까지, 얘는 마이너스 2a 파이까지 올라가는 형태죠. 자연수, 이 파이의 정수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fx가 극소를 갖게 되는 x 값을 물어봤으니까 뭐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A가 뭐 이 정도? A가 2면 일단 저기 바깥에 있는 함수 마이너스 코사인 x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은 위에서, 여기가 y축 합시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올 텐데 마이너스니까 얘는 반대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2파이까지, 반대는 여기서 이렇게 마이너스 2파이 이런 형태로 움직이겠죠. 얘는 0이고.
그러면 2파이 뭐 같은 a가 2라고 보면 되지만 연습을 여기도 그려봅시다. 그러면 a에다가 2를 대입하면 2파이랑 gx랑 이 그림은 어떻게 생겼을까? Gx 최대치가 2니까 그래서 이렇게 4파이까지 마이너스 4파이까지. 자, 얘가 이 값이 여기 x 자리에다가 슉 이렇게 들어가서 합성함수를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코사인에서 x 정역이 얼마만큼 변하느냐면 0에서부터 4파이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0으로 떨어졌다가 마이너스 4파이 됐다가 0 된다 그 소리니까 얘를 합쳐서 적어보면 코사인 속에 2파이 gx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 그래프가 일단 코사인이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참 안 예쁘지만, 자, 그러면 여기서 요까지 2파이까지 가는 정도, 여기서 2파이까지 가는 정도에서 2파이 한 바퀴 돌아올 테고, 그 다음에 4파이까지 가는 정도에서 다시 돌아올 테고, 이 값의 움직임을 x라고 봐도 되지만 여기 적힌 숫자들요. 자, 4파이까지 갔다가 다시 2파이로 내려오죠. 그러면 여기에 2파이, 다시 여기에 0. 이 위에 적인 숫자들이 뭐냐 그러면 2파이 gx의 값들이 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2파이 gx의 값이 슝 변할 때 0에서 4파이까지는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와도 반대로 여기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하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생겼죠. 여기서부터 다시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이 그림이 그대로 다시 반대로 그대로 연결이 되는 거. 자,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림으로 봤을 때 어디서 극소가 생기느냐? 여기 처음으로 생기고, 여기 생기고, 여기 생기고, 여기 생기고.
그래서 얘가 2파이에 대한 정수배가 될 때, 여기 fx인데요. fx가 극소를 가지겠구나. 여기에서 이 점에서 극소 생기고, 이 점에서 극소 생기고, 이 점에서 극소 생기고, 여기에서 생기고, 여기 생기고, 여기 생기고, 이런 형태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A가 2일 때. 이제는 A가 얼마인지 모를 새로운 그림을 그려봐야 되고, 자, 여기까지 붕 돌아서 지금 이 그림은 여기서부터 요까지에 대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요건 아직 안 그렸습니다. 근데 극소가 쭉쭉쭉 생길 텐데 이 극소가 될 수 있는 점이 103개가 되도록 하려면 A가 얼마가 돼야 되나? 그러면 이제 A를 다시 원위치를 시켜서 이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자, 파이 A에다가 GX를 했을 때 방금 알게 된 게 뭐냐 그러면 극소가 되는 점은 파이 AGX라는 코사인의 입력값이 뭐가 될 때? 2파이의 정수배가 될 때. 그럼 여기 파이 떼고 생각하면 뭐가 됩니까? A 곱하기 GX가 2 곱하기 정수배니까 A 곱하기 GX가 뭐가 되면, 짝수가 되면 우리가 원하는 극소가 생긴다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GX는 얘는 최대가 2였죠. A는 자연수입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그림 그려보면 y는 파이 gx가, 자, 여기는 정의역이 안 들어있으니까 비어있는 동그라미, 비어있는 동그라미. 자, 여기는 0, 마이너스 루트 3. 제일 끝에 지점이 2a, 2파이 a, 2파이, 2a 파이 마찬가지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짝수 되는 점들, 여기 짝수고 뭐 예를 들어서 2가 되고 얘가 4가 되고 얘가 6이 되고 했을 때 얘도 분명히 짝수로 딱 생길 텐데, 이렇게 총 103개니까 여기 원점 지날 때도 한 개 생기죠. 여기서 일단 한 개는 확보가 됐고, 얘랑 얘랑 대칭 형태니까 103개 중에서 한 개 빼면 102이니까 여기에서 51개가 나와야 되고, 여기 이 교점들이 여기도 51개가 나와야 되죠. 그럼 제일 꼭대기 점에서 여기가 한 개가 된다면, 얘가 한 개가 되어 준다면 여기서부터 이까지 중에서 몇 개가 생겨야 되겠다? 25개가 생겨야 되죠. 여기까지가 25개죠. 제일 꼭대기는 한 개 따로 계산했으니까. 여기 바로 위에 있는 여기까지, 여기 꼭대기 바로 아래에 있는 여기까지가 25개가 되면 되죠. 이거 한 칸의 높이가 2잖아. 짝수니까. 그래서 2씩 2씩 해서 25개 올라가면 여기 점의 높이는 50이 되고, 맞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52가 되면 되죠. 52파이가 되면 되죠. 그래서 2a파이가 2씩 올라가서 52가 되니까 파이 떼고 그냥 적읍시다. 2a 파이가 얼마가 되면 52파이. 그래서 a는 26이면 되겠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거가 25개라는 이야기죠. 여기가 25개, 여기도 25개. 그 다음 여기 1개. 그러면 이쪽에서 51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2파이씩, 여기 2파이, 2파이 올라가서 25개 되니까 이 자리 높이가 50파이, 2파이가 52파이. 맞죠?